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호박이는 꿀째 굴러 들어온다. 호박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이 오월 십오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제삼 농장 땅콩호박밭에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요 간척지 논에 가서 물꼬를 보고 지금 대오지 어, 삼 농장 땅콩호박밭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 엊그제는 맷돌호박 밭에서 어, 맷돌호박 초기 생육 관리 방법을 방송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어, 땅콩호박 초기 생육 어, 상황을 점검하고요, 어, 관리하는 방법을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어, 호박 모종을 안 심으신 분들은요, 이제 빨리 서둘러서 심으셔야 됩니다. 이제 오월 중반으로 넘어가면요, 어, 아침 온도가 십 도에서 십오 도로 어, 상승하기 때문에 이제 초여름 날씨입니다. 그래서 호박들이 일제히 지금 뿌리를 잡고요, 이제 속잎이 어, 발생하면서 넝쿨 뻗기 지금 준비를 예, 하고 있습니다. 오월 말경에서 유월 달에 호박을 심게 되면요, 호박파리 유충 피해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맷돌호박밭에서 어, 방송할 때 말씀을 해드렸죠. 맷돌호박, 땅콩호박은 반드시 오월 이십일 중순까지 심어야 아, 호박파리 유충 피해가 아, 없습니다. 오월 말경이나 유월 달에 심게 되면 호박파리 피해가 많다는 걸 여러분들께 누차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땅콩호박은 이제 미국에서 건너온 어, 호박인데요. 버터넛 에, 스쿼시라고 합니다. 어, 호박이 땅콩처럼 생겼다고 해서 일명 에, 땅콩호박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요.
어, 땅콩호박도 품종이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호박 농장에서 어, 땅콩호박이 미국에서 건너오면서 제일 먼저 심기 시작을 했습니다. 올해 지금 십사 년째 어, 땅콩호박을 어, 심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식용으로 지금 땅콩호박이 아주 고급 식용 재료로 예, 뜨고 있습니다. 일반 소비자들도 이제 어, 땅콩호박을 어, 요리로 이렇게 했을 때 뭐 수프나 어, 죽이나 또 볶음 어, 여러 가지 어, 요리가 어, 있는데요. 아주 학교 급식용으로도 어, 요즘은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 땅콩호박 면적을 어, 좀 늘렸습니다. 이 삼농장 밭이 약 이천 평 밭인데요. 어, 오백 평을 더 늘렸어요. 그래서 올해는 약 이천오백 평에 땅콩호박을 에, 모종을 에, 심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어, 숯가용 호박 중에는 어, 베타카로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나 어, 땅콩호박이 에, 카로티노이드 성분과 베타크립산틴 항암 성분이 제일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이 또 이 땅콩호박을 많이 예, 신청해서 예, 먹기도 합니다. 저희 농장에서 지난해에 땅콩호박 생산한 물량이요, 어, 팔월 중순에 예, 생산을 해가지고 십일월 초순까지 다 품절냈습니다. 아, 이렇게 땅콩호박이 예, 인기가 아주 날로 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땅콩호박을 직접 보면서 어, 계속 어, 관리하는 방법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삼 농장 땅콩호박밭 전경입니다. 자, 땅콩호박 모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땅콩호박 심을 때 오월 삼일 날 여러분들께 방송을 해드렸었죠. 땅콩호박은 이파리가 작습니다. 맷돌호박처럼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호박잎에 하얀 줄무늬가 없어요. 땅콩호박은. 맷돌호박은 하얀 줄무늬가 아주 거미줄처럼 선명합니다. 그러나 땅콩호박은 줄무늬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모양이, 모양이 아, 이렇게 하트 모양이에요. 예. 하트 모양이고, 어, 호박잎이 작고 이파리가 좀, 예, 두껍습니다. 단단해요. 그래서, 어, 바람에도, 강한 바람에도 이 땅콩호박은 아주 몸살을 잘 안 해요. 예, 뿌리 잡기를 빨리 합니다. 맷돌호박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땅콩호박 조그만 거 제가, 어, 두 이파리, 세 이파리 생장점 나올 때 모종을 했는데요. 지금 벌써 보시면 이렇게 한 잎, 예, 두 잎, 세 잎, 여기, 예, 네 잎, 다섯 이파리, 다섯 잎, 요 조그만 거 벌써 생장점 여섯 잎째 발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맷돌호박은 이제 네 잎째 요 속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땅콩호박이, 예, 성장이 빠릅니다. 벌써 두 이파리가 더 나왔어요. 호박 모종은, 예, 원래가 작기 때문에 이, 어, 속잎 나오는 게 맷돌호박보다 이제 빠릅니다. 그래서 넝쿨 뻗기도, 어, 맷돌호박보다 이제 빠르게, 예, 뻗어갈 겁니다. 어, 땅콩호박은 이제 중생종 호박입니다. 맷돌호박은 이제 만생종 호박으로, 어, 구월달 이제 가을에 이제 호박을 수확하지만요. 이 땅콩호박은 팔월달, 예, 팔월 상순에, 초순에, 예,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생종 호박이에요. 그리고 땅콩호박은 마디마디에서, 어, 열립니다. 그래서 호박 거리 간격을 너무 맷돌호박처럼 드물게 심으면 안 돼요. 일 미터 간격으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간격이, 예, 좀 가까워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지금, 어, 처음에 심었을 때 요 호박 떡잎 있죠? 자, 이제 떡잎은, 어, 이 호박 본잎들이, 어, 본밭에 정식을 해 가지고요. 요렇게 속잎이 석장, 늑장 발생해서 넝쿨 뻗기를 준비하게 되면요. 이제 떡잎은, 어, 지가 할 일을 다 한 거예요. 이제 노랗게, 어, 물들어서 이제 죽습니다. 이게 죽는 게 이게 병이 아닙니다. 어, 어떤 분들이 전화로 문의가 왔어요. 호박 떡잎이 죽는다고요.
아, 호박 떡잎은 죽는 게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속잎이 어, 계속 발생하면서 넝쿨이 이제 뻗어가기 시작하면요, 제일 먼저 나왔던 속잎, 지금 요게 기글랑요, 제일 먼저 나왔던 속잎도 노랗게 물들어서 서서히 죽어갑니다. 단풍이 들어서. 이게 정상이에요. 예, 호박의 생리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뭐 호박잎이 죽어간다고 뭐 무슨 약을 줘야 되냐고 이렇게 어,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들 이 호박의 생리작용을 잘 아셔야 됩니다. 호박 떡잎도 이제 넝쿨 뻗기 속잎들이 발생해서 준비를 하게 되면 에, 노랗게 물들어 죽어가고요. 또 첫 번째 나온 에, 속잎도 단풍 들어서 죽어가는 게 정상입니다. 맷돌호박도 마찬가지예요. 예, 모든 호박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예, 꼭 이렇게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뿌리를 완전히 어, 잡았습니다. 이 땅콩호박들이 어, 맷돌호박보다 뿌리를 어, 먼저 잡기 때문에요. 호박은 작고 넝쿨도 어, 작게 뻗지만 어, 뿌리 잡기는 지금 어, 맷돌호박보다 앞서가고 있습니다. 어, 또 한 분이 에, 어저께 전화가 왔었는데요. 호박들이 이 바람에, 봄바람이 무지 요즘 강하게 붑니다. 바람에 꺾여져 가지고 여러 포기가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죽은 호박들은 지금 빨리 어, 호박 모종을 지금 어, 심어줘야 돼요. 호박 모종을 이게 다른 호박들이 넝쿨 뻗기 할 때 모종을 심, 심어주게 되면요, 어, 옆에 있는 호박 넝쿨한테 에, 치이게 돼요. 그래서 어, 넝쿨 뻗기 경쟁에서 어, 처집니다. 그래서 본밭에, 호박밭에 가셔가지고 어, 이렇게 둘러보시고요. 호박들이 바람에 꺾여서 어, 죽어있는 호박들은 어, 빨리 어, 모종을 에, 떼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제 맷돌호박밭 전체를 둘러봤더니요, 오천 평 맷돌호박 전체에서 딱 두 포기만, 예, 바람에 꺾였어요. 그래서 어제 맷돌호박 모종을 떼었고요. 지금 땅콩호박들은 와보니까요, 한 포기도 어, 죽은 게 없습니다. 예, 땅콩호박은 원래 모종이 아주 튼튼해요. 모종이 크지가 않고요. 또 이파리가 단단하고 아주 강합니다. 땅콩호박은 지금, 예, 한 포기도 죽은 게 없네요. 네, 지금이 이제 호박들이 뿌리를 잡고요, 넝쿨 뻗기를 시작하는 이제 초기 생육기입니다. 요 초기 생육기 때, 아, 여러분들 호박밭을 둘러보시고, 어, 잘 관리하셔서 올해도 호박 농사, 아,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네, 아직까지 저희 호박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에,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어, 저희 호박티비 가입, 호박이 넝쿨째 굴러왔쇼, 어, 호박티비 가입을 해주시는 회원분들께는, 어, 앞으로, 어, 일 대일 제가 전화 문의도, 어, 우선 받아서, 어, 상담을 해드리고요. 댓글도, 어, 상담을, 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뜻이 있는 분들은 호박티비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에, 감사드리겠습니다.